여기 나이를 잊고 사는 또 한 분이 계시다는데요.
사시는 어르신이 있다고 하던데요?
아, 예, 그런 어르신 계시는데요. 지금 삼 층에 올라가시면 뵐 수 있을 거예요. 여기 어르신이세요.
Welcome.
어, 할머니께서 지금 welcome이라고 하신 건가요?
네, 맞습니다.
그러게요.
바로 자나깨나 영어사랑 최송남 할머니입니다.
English study. Twelve year still 딜라고 very hard.
와.
야.
꾸준히 건강 관리를 하는 이유도 오직 영어 공부를 더 열심히 하기 위해서라는 할머니.
네.
Uncle, good afternoon. Wednesday please. Wednesday meet you.
Wednesday, Wednesday.
<laughs> 당황하셨어요?
어느 날 그 말인가?
Today healthcare tired 피곤 안 했느냐고.
아, 힘들었어요.
힘들지요.
네.
음. 사랑합니다.
여든세 살 연세에 쉽게 할 수 있는 일은 분명 아니죠.
그럼요.
언제 그런 거 그리 자, 진짜 진짜 대단하다.
십이 년. 우리 집에 찍으러
대단하고 <laughs> 나도 이제 오늘부터 조금 피할까 싶은 생각도 있어요.
요가 수업이 끝나자마자 바삐 움직이는 할머니. 마음이 급한 것 같은데요.
English study 하려고 하면 my busy busy.
공부하는데 뭐 필요한 게 있으신가 봐요.
Big paper ten please.
네?
Big paper ten please.
아, 주인 아저씨가 많이 당황하신 것 같은데요.
네, 그러신 것 같죠. 주인 아저씨 곰곰이 생각하시더니요. 이거 말씀하신 거 맞죠?
오, 알아들으셨네요.
취미가 영어, 이, 영어 재료를 미술교는 재료 하려고 그래.
아, 그래요?
네.
자주 사러 오시는데 뭐 하신다고 사가지는 걸 몰랐는데 오늘 영어 공부하신다고 하니까 참 의욕이 넘치시는 분인 것 같습니다.
네.
Yellow.
외운 영단어 복습은 필수.
Red, green green green. 천가지 많은 게 알고 게 많아서 그렇다. 알, 알라고 못만 거 다 알아야 돼, 안 되나. 그래도 이 늙은 게는 이제 자꾸 가물가물 하려고 한다. Welcome to my house. Welcome to my house.
공부법을 알려주겠다는 말에 따라가 봤더니
와, 세상에 이게 다 뭐예요?
전격 공개 여든셋 영어 할머니의 특별한 공부법입니다.
와.
나이 구십이 돼도 내가 영어를 좋아한 게 안 잊어먹고 집에서 내가 요거를 보고 여생을 보내려고 내가 놀이 준비해놓은 게 있네. 노, 노후 재택, English 노후 재택 해놓은 게.
네, 와, 영어가 노후 재테크라고 하니까 어, 정말 그 대단하신 것 같아요.
그러게요.
네, 맞아요. 그리고 벽에 붙인 그림 모두 직접 그렸던 사실. 이게 바로 영어 공부의 비법입니다.
놀러 간 거 그거 즐거운 모습 그거 한번 더 쳐다보려고 그리 본다.
칠십 세부터 시작해 십삼 년 동안 혼자 독학으로 영어를 깨우쳐 온 건데요. 고령의 나이에도 식을 줄 모르는 배움의 열정이 정말 어마어마합니다.
음.
좋아하는 영어 공부를 한다는 게 어르신에게 활력소가 되는 건 아닐까요?
네.
아, 요거 갖다 피곤해도 막 그림 그리고 창문 보면 또 본전심이 활짝 돌아온다. <laughs>
완성된 그림을 이제 붙이는데요.
그림도 정말 잘 그리시네요.
그러게요. 야.
그런데 영어 공부가 재밌기도 하지만 힘들 때도 있지 않았을까요?
칠, 팔 년 하다 그만둘까 싶은 마음도 많이 먹었다. 그런데 이제 해갈수록 이제 임이란 게 한 가지 알고 두 가지 알고 공부 맛을 게 이제는 밀고 노기 잘했다 싶어 억수 즐겁다. My mood pleasant.
<laughs>